한국인의 연령별 평균 연봉, 당신은 어디쯤? 여러분, 혹시 대한민국에서 연령대별 평균 연봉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국세청과 다양한 자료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평균 연봉을 연령대별로 정리해보았습니다. 일. 이십 대 초반. 이십 대 초반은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시기입니다. 이 시기의 평균 연봉은 약 이천팔백이십육만 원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시작하는 단계에서의 수치입니다. 아르바이트나 계약직 근무자 비율이 높아 평균 연봉이 낮은 편이에요. 이. 이십 대 후반. 이십 대 후반에는 본격적으로 경력을 쌓아가는 시기입니다. 이 시기의 평균 연봉은 약 삼천사백육십삼만 원입니다. 첫 직장에서 경력을 시작하면서 연봉 상승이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. 삼. 삼십 대 초반. 삼십 대 초반은 경력과 연봉이 모두 상승하는 시기입니다. 이 시기의 평균 연봉은 약 사천이백이십사만 원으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들이 많아지는 시점입니다. 사. 삼십 대 후반. 삼십 대 후반은 사회적으로 가장 활발히 활동하는 시기 중 하나입니다. 평균 연봉은 약 사천구백사십일만 원으로 이 시점에서 연봉이 가장 가파르게 상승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오. 사십 대 초반. 사십 대 초반은 경력의 정점을 향해 가는 단계입니다. 이 시기의 평균 연봉은 약 오천사백삼십구만 원입니다. 주요 관리직에 오르거나 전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시기이기도 하죠. 육. 사십 대 후반. 사십 대 후반은 평균 연봉이 오천육백사십오만 원으로 연령대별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합니다. 경력이 풍부한 만큼 책임도 많아지는 시기입니다. 칠. 오십 대 초중반. 오십 대 초중반의 평균 연봉은 약 오천육백육십육만 원으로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합니다. 하지만 일부 직업에서는 정년을 앞두고 연봉이 정체되거나 감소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. 팔. 오십 대 후반. 오십 대 후반의 평균 연봉은 약 오천백구십오만 원으로 소폭 감소합니다. 이 시기는 조기 퇴직이나 정년 퇴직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. 구. 육십 세 이상. 육십 세 이상의 평균 연봉은 약 사천이백삼십구만 원으로 은퇴 이후에도 경제활동을 이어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하지만 연봉은 이전 연령대보다 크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 데이터는 대한민국 평균적인 연봉 수준을 나타내지만 개개인의 직업, 경력, 산업 분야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. 자료 출처로는 국세청 이천이십이 년 연말정산 통계, 잡플래닛 및 다양한 블로그 통계 자료를 참고했습니다. 평균 연봉보다 낮은 연봉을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절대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. 현재 위치에서 조금씩 성장하며 더 나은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지금의 노력과 열정이 분명히 빛을 발하는 날이 올 거예요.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.